구독, 좋아요, 꾹꾹.
사장님, 저희 계산할게요.
융이랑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웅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자갈치 시장에 왔어요. 편집하다가 연하리에서 그 영상 코를 너무 많이 골고요. 그날 또 대리비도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자갈치에 늘 자주 가는 꼼장어 단골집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오늘 사과주로 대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촬영 먹는 것만 좀.
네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여기 형제 산꼼장어 전문집인데요. 여기가 팔다리 아저씨 단골집이래요. 오늘 여기서 사과주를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 중대가 나가는데
네, 두 명?
중자 해야
중짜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양념으로 중짜 하나랑요.
해드릴까요?
좋은데이 하나, 카스 하나 이렇게.
좋은데이 하나, 카스 하나?
네네네. 네.
융이랑TV.
제가 그날 너무 죄송했어요. 오늘은 술 쏘는 거잖아요. 마음껏 드십시오. 드디어 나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주문한 꼼장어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냄새까지 다 전달됐으면 좋겠지만 안타깝습니다. 진짜 맛있는 냄새 나요. 제가 소주 하나 따라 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사과주입니다. 이거 먹고 더 열심히 할게요. 짠. 여러분, 맛있게 먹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게 익은 꼼장어 먹어볼게요.
이게 약간 첫 입은 아구찜 맛 비슷하고요. 씹으면 되게 쫄깃쫄깃하고 탱탱거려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
진짜 맛있어요.
작년에, 재작년이죠. 2년 전에 19년도. 예.
여러분, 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양원 들어갈 정도는 아니고 또 이제
양 넣고요. 양파도 넣고 마늘 이렇게 쌈 완성.
예. 이제는 서울 지나니까 그런 거니까
쌈 들어갑니다.
뭐 맥주 한잔 하시러 가야죠. 아, 술 먹으러 갈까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예. <laughs> 이게 익으니까 더 냄새가 막 나니까 더 맛있어요.
이제 그나마 이제 요즘에 판매가 집에 있어서 집에서 그랬더니 할수 그러면 안 되거든.
익을수록 맛있는 냄새. 쌈 들어가네요. 아, 쌈 싸라고요? 저보고 쌈 싸 먹으래요.
우리는 신누나를
좋았어. 소주.
자고
짠. 여러분, 쌈도 맛있는데요. 이거는 얘 맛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얘만 먹는 게 진짜 제일 맛있어요. 쌈보다는 그냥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융이랑TV.
여기가 예전에는 원래 바닷가가 보였거든요. 자갈치 바닷가. 근데 공사 때문에 이렇게 막아놨어요. 안타깝지만 바닷가 view는 볼 수 없지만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해요. 왜냐면 오늘 되게 되게 멋있는 사람이랑 같이 술 먹고 있거든요.
그러고 서울에 고모 집하고는 고모 딸이
깨미니 예!
금리
국민
네, 두 번째 병이 네, 전달식.
이제 그 아버지가 우리한테는 삼촌 보러 갔었어요.
<laughs> 세상 오버는 혼자 다 하세요.
근데 또 하는데 문제는 걔들
얘하고 얘하고.
진짜 맛있어요.
아들들. 근데 난 그게 아 이건 잘못된 거야. 어쨌든 나이가 들지만 결혼은 연락 안 했다.
아니 결혼할 때 그때 봤잖아 우리.
결혼을 그때는 그 아이가 누나 작은 누나고 그러고 얼마 안 돼갖고 그 무슨 말 결혼한다 했거든.
맞아.
근데 그 소리는 들었는데 안 느끼는 거야.
그렇구만. 잘 살고 그렇구만.
적으로 82m
아, 근데 저기 그때 저번에 되게 맛있었던 생선 가게 아니에요?
아니 따로 했어. 그러니까 이런 탁시야.
옛날에 그 한번 <laughs> 화합의 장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그 유리의 그런 식으로 독립적으로 경숙이하고 나하고는 동갑이야.
21세기 뉴 밀레 시대에는 이렇게 화합, 네, 화합주 한잔 하겠습니다.
경숙이는 2살이야. 그
제가 올해
아, <laughs> 잠깐만요. 아, 진짜 안 맞다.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48이죠, 48.
어디? 어, 이모. 안동가 있더만.
지금 내일 주게
이혼할 때 안 그랬어요?
그건 사는
또,
이모, 저희 좋은데 한 병만 더 주세요.
역으로 가는데 이만 차도 안 하던데.
네.
아이,
가게 위에 무슨 뭐 아파트 조그마한 거 팔았다.
아,
거기를 아침에 또 갔는데, 이거.
그때 제가 잘
나한테는 아는 척도 안 하고.
네?
오는 거는 일로 오는 거.
그걸 제가 해야 돼요? <laughs> 아니, 그건 주최 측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laughs> 사장님, 저희 볶음밥.
보니까
해드릴까요?
네.
양력으로 가면 자리를
야채를 좀 많이 넣어 하면 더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또 이제
저도 사무실 시작한 지 2년 됐는데.
대박이죠. 볶음밥을 준비하는 올바른 자세.
그러면은
수리 아니, 보일러 수리. 보일러 그 컨트롤 수리야. 우리나라에. 근데 보일러 크니까.
아.
네, 보일러 크니까 예.
성가 상가 자꾸 만나.
짠. 아, 진짜.
이제 정유차가 안 하면
그렇죠. 다 그래요, 다 그래요.
뒤에서 그거 안 해.
우리 좀 더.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너무, 왜 이렇게 맛있지?
나는 어쨌든 뭐
쌍따봉.
하는 건데, 예.
우리가 뭐
저도 솔직히
친척이 너무 너무 단체. 이제 없어 해줬는데 혼자 살아.
아.
예, 가족이 없으니까.
아.
그리고 전부 이상한 안 하고
융이랑 TV.
사장님, 저희 계산할게요. 그 카드 안 돼요?
90에서 뭐
아, 현금 안 들고 왔는데.
설렁설렁 온 그렇게 가야 기름이 제일 안 먹고 90이나
어떡해. 현금 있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제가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사장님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팔다리아저씨가 어쩔 수 없었어요. 죄송해요. 일단 계산하세요.
56,000원이에요.
말하는 거래.
열 마리 하면 3마리 정도만.
씁쓸한 팔다리 아저씨의 뒷모습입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안녕! 사랑해요, 여러분.